그러니까 플라스틱은 석유에서 추출한 물질을 합성시켜서 만든 고분자 물질이고요. 실리콘은 모래에서 추출한 그 천연 광물을 원료로 해서 인간이 인공적으로 합성한 고분자 물질이에요. 그런데 두 가지 재질이, 물질이 성질이 비슷한 거죠. 실리콘도 투명하거나 거기서 색깔을 여러 가지 입혀서 알록달록한 제품으로 만들 수도 있고, 잘 늘어나고 방수가 잘 되고, 또 그다음에 물에 잘 씻을 수도 있고, 햇빛이나 화학약품에 잘 견딜 수도 있고, 다음에 말랑말랑하게 할 수도 있고 딱딱하게 할 수도 있고, 그리고 가벼워요. 그래서 플라스틱과 유사한 어, 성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플라스틱을 대체하는, 좀 더 플라스틱보다는 친환경적인 물질로서 사람들이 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어요. 근데 이 실리콘 백의 경우에는 좀 관점에 따라서 좀 약간 평가가 다른 것 같습니다. 인간이 합성한 물질이고 거기에 어, 순수하게 천연 광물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화학 물질이 첨가제로 어, 들어가게 되고, 실리콘백의 안전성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연구된 바도 없다. 따라서 실리콘이니까 플라스틱 대신에 이것을 써도 괜찮다라고 하는 것은 플라스틱 문제에 대한 완전한 해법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관점이 있고요. 환경 호르몬이나 여러 가지 화학 물질이 용출이 된다, 유출이 될 수 있다고 하더라도 플라스틱에 비해서는 유출량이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적은 거 아니냐. 그리고 원료 자체가 모래에서 추출하는 거기 때문에 재생 가능한 원료 아니냐 라고 하는 것이고요. 그 생선이나 육류를 쇼핑할 때는 비닐봉투 사용을 허용해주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고 보니까. 이런 경우에는 실리콘 백 같이 재사용할 수 있는 이것을 들고 다니면서 수분이 있는 식품들을 쇼핑을 하게 되면은 어쨌든 일회용 플라스틱 사용을 줄일 수 있지 않느냐. 그래서 실질적으로 유용한 대체가 될 수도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로 웨이스트와 관련해서 어느 정도 내가 실천을 할 수 있다 라고 하는 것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 같아요. 완전한 실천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관점에서는 실리콘도 대안이 아니라고 보는 것이고요. 실질 생활에서는 그래도 일회용 비닐봉투보다는 나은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보는 사람들은 이제 실리콘백을 옹호하는 것이고요.